솔직히 400만원 주고 파사트 샀으면 이게 뭐 카푸어입니까?
정비 점검 굉장히 많이 됐고요. 여기 사장님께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신데 굉장히 젠틀하시고 좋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짓말 하실 분 같지가 않아서 쿨하게 저희가 매입해서 가격은 저렴하지만 안전한 차를 원하시는 분께 소중히 인도를 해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채널 블랙박스.
GPS입니다.
이거는 영상이 핸드폰으로 찍어서 이렇게 되는 거지 아무 문제 없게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화질 좋은 후방 카메라까지. 이 차 사시는 분 땡 잡았습니다. 정말입니다. 이 버튼 뭔지 아세요? 커튼. 타이어를 갈았어요?
아니, 할 때 그쪽 가장 좋은 거를 이쪽에 껴줬어요.
예, 같이 갈았어요? 아, 이거 뭐예요?
건너, 여기 저 체인. 한 번도 안 썼어요.
예, 비상용이니까.
사가지고. 강원도 가니까
기본 장비들. 차에 대해서 되게 철저하게 관리를 하시네요.
사람 목숨 걸린 건데, 사람은 다 놔둔 거죠.
우산은요?
뭐 쇼바하고 내가 다 갈아서 안 고장났어도요. 그건 다 내역이 나와요, 폭스바겐.
폭스바겐 들어가서 갖고 엔진오일은 최근에 갈았고 미션오일도 교환하셨다고.
예. 앞에 그 플로어까지 그게 다 돈 1,000만 원 이상 들어갔다니까, 이게.
1,000만 원이요?
내가 1년에 다 고쳤다니까.
돈 많이 들어가서 고친 게 최근이시네요?
15만 4,871km에 타이밍 벨트 세트 다 교환했고, 다, 플러그 다 갈았고, 그때.
예. 타이밍 세트 교환하셨어요? 풀세트로요? 네, 네, 네.
그게 다 15만 7천이에요. 올해 들어서는 이제 연료, 게이지 그거 새는 거, 에어컨, 그것도 새로 다 갈았어요.
네, 네, 네. 예.
올해도 한 80만 원 들어갔죠.
80만원 정도?
응.
쇼바까지 교환하셨고 타이어도 한번 싹 교환하셨고, 타이어 연도는 17년도인데 tread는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윈도우 스위치, 에어컨, 썬루프 작동 안 되는 거 하나도 없고요. 같이 사장님이랑 시운전 했을 때 미션 꿀렁임이라든지 엔진 부조 없었습니다. 차키도 두 개요. 이 연식에 2km에 차키가 두 개 있는 게 <laughs> 가장 기분이 좋네요.
아이고.
사장님이 폭스바겐 매니아시라고.
아니, 얘들만 타는 거예요. 골프 타다가, 투아렉 타다가.
아, 골프랑 투아렉 진짜 좋아하는 차인데 파사트도 괜찮아요. 이거 진짜 스탠다드예요. 네, 멋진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 파사트 차주님 가게입니다. 아, 너무 이쁘다.
바이바이.
사장님 많이 아쉬우시죠?
응.
저 차가 있을 때 돈도 많이 벌어다 주고 좋은 분께 잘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힘들 때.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네네네. 내일 이전하고 연락드릴게요.
예.
거치대가 없어서 내비게이션 거치대에다가 핸드폰을 놓고 촬영하는 점 죄송합니다. 방금 매입한 파사트는 전차주님이 굉장히 정을 들이신 차예요. 중고로 15만 킬로대 매입을 해서 타이밍 벨트부터 해서 쇼바, 점화 코일 이런 부분들 거의 풀세트로 교환을 폭스바겐에서 하고, 또 추후에는 수입차 전문 정비센터에서 관리를 했던 엔진오일도 최근에 교환해서 선바이저의 엔진오일 교환 시기를 적어놨는데 지금 키로수랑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미션오일도 교환을 했고요. 에어컨 가스도 충전을 시켜놨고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정말 돈 많이 들이셨던 분이시고 차에 대해서 굉장히 애지중지하시고 그냥 이동수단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과 함께한다, 뭐 이런 느낌을 갖고 차를 애지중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이 수리할 거 다 수리하고 넘긴 차들은요 사야죠. 15만 킬로 탄 파사트보다 20만이 넘은 이 파사트가 더 좋은 점은 15만대 할 정비들을 싹 했고요. 걔보다 가격이 싸니까 어차피 15만짜리를 얘보다 몇백을 더 비싸게 사셔갖고 또 몇백이 더 들어갑니다. 물론 중고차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다 완벽하게 이상 없는 차들이 없어요. 그런 걸 원하시면 새 차를 사셔야 되고, 파사트의 장점 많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스탠다드한 중형차, 중형차의 그냥 기본이다 뭐 이런 걸 딱 지켜준, 생각보다 좋은 연비, 가솔린의 정숙성, 좋은 옵션, 안전성 뭐 이런 거 다 생각해서, 그 DSG dual clutch 미션일 거예요. 08년식이면 정말 효율성이 좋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 봤을 때 저런 차가 저 가격에 있을까? 제가 업무용으로 쓸 차들을 이런 식으로 고르다 보면 저는 차가 50대 100대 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해 가세요. 예스카로 오세요.
네, 지금 광택을 하고 나왔습니다. 성능까지 다 받았고, 폭스바겐 파사트 이 가격에 이 정도로 메리트가 있는 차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연식이랑 주행거리를 무시해버리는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강력히 추천을 좀 하고 싶습니다. 수입차는 좀 말이 많죠? 카푸어, 능력 뭐 이런 단어들이 붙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수입차를 기피할 필요가 있나. 적은 비용을 들여서 좋은 성능을 원하는 걸 가성비라고 하는데, 중고차는 가성비를 위해서 사는 거거든요. 신차 가격 대비 얼마나 가격이 좋으냐 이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는 감가가 많이 된 수입차가 메리트가 있다고 보는데 너무너무 싸죠. 뭐 10분의 1 가격이면 사도 되는 거 아닌가? 얘가 출고했을 때 4,450만원 정도, 지금이 그런 가격의 메리트를 본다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그리고 이 차는 차주분께서 관리를 애지중지 하셨어요. 그러니까 수입차를 고르실 때 이게 팁이 될 수도 있는데, 수입차는 확실히 유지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신경 쓸 부분들이 많아요. 차에 대해서 그냥 무관심하거나 그냥 무난한 거 타실 분들은 좀 사지 마시고요. 그래도 내가 차가 좋고 이런 프리미엄을 이제는 이 정도 가격이면은 좀 노려볼만 하지 않나, 좀 부담이 없다는 거죠, 이 가격이. 제가 예전에 과거에 SM520을 택시로 탔을 때 너무 사고 싶었는데 그땐 돈이 없었어요. 나중에 중고차로 그걸 샀을 때 과거에 뭔가 꿈을 이룬 것 같은 그런 걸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좋다고 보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강력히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컨디션이라고 봅니다. 타이밍 벨트, 쇼바, 오일 교환 이런 부분들 해서 이 전차주님께서 3년 동안 1,000만원 이상 쓰셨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어요. 잘못 고르시는 차들은 15만 킬로대에 이제 앞으로 수리할 차들을 얘보다 더 비싸게, 그런 소비는 올바른 수입차 소비가 아닌 거죠. 아예 더 싼 걸 사셔라. 수입차라고 해서 전부 다 카푸어 제조기가 아니고, 솔직히 400만원 주고 파사트 샀으면 이게 뭐 카푸어입니까? 4천만원짜리 스팅어 사면 그게 더 카푸어 아닌가?
그런 관점에서 저는 저렴한 수입차, 관리 좀 잘 된 거, 분명히 같은 가격대의 국산차보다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고 정말 재수 없으면 큰 비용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 부담을 안고 가지만 얻을 수 있는 거는 과거의 꿈에 대한 실현, 프리미엄. 시간이 지나도 프리미엄은 프리미엄입니다. 사실 독일 가면은 벤츠, BMW 이런 제조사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게 우리 차는 20만부터 시작인데 왜 이렇게 새 차가 많이 팔리냐, 메인터넌스 문제, 안 좋은 카센터의 눈탱이 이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많이 완화가 됐기 때문에 좀 접근이 좀 수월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노려볼 만하다고 봅니다. 등이 나가도 화면으로 표시가 됩니다. 센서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좀 관리하기가 힘든 면이 있죠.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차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고르는 알짜배기 팁, 좋은 정보 재밌고 간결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중신.
오, 이렇게 빨로? 옆에 니로가 치고 나가는데 21만 킬로차 맞나? 대박이다 진짜. 여기 잘 나가노.
항상 이렇게 모든 고객님의 차를 세차를 해주시나요? 아니요. 이거는 광택을 보통 하는데 얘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판매가 됐기 때문에 제가 또 정성으로 세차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손세차를 맡기면 되잖아요. 지금 손세차 맡길 시간도 없었고 제가 하는 게 조금 더 깨끗할 수 있으니까 믿을 만한 업체네요. 예, 맞습니다. 정장 입고 세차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